적중하신 토토방방 가족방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저희 가족방에서 모든 경기 언오버 및 핸디캡 최종 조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가족방 입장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7월 6일 NPB 일본 야구 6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니치 대 히로시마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주니치는 불펜의 활약이 이어지고 있으나 이번 경기에서는 선발 맞대결에서부터 고전할 가능성이 크다. 코우다이가 안정적인 활약을 이어가고 있으나 히로시마 타선을 상대로는 빠른 볼 승부를 쉽게 가져가지 못하며 고전했던 기억이 있다. 타선의 활약이 이어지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불펜이 비교적 여유롭게 나설 수 있더라도 초반 분위기를 뺏기고 시작한다면 후반 변수를 만들어내기 어려운 상황이다. 이어서 히로시마는 타선이 하락세를 타고 있으나 마운드의 활약은 이어지고 있다. 다이치 또한 강한 빠른 볼과 함께 변화구를 활용한 카운트 싸움으로 정타를 쉽게 허용하지 않고 있다. 안정적인 제구력으로 사사구 등으로 인한 변수 또한 쉽게 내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불펜의 활약과 함께 정타를 쉽게 허용하지 않으며 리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양팀 타선 모두 활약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긴 하다. 하지만 이번 경기에선 히로시마의 마운드가 상대적인 안정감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지난 경기와 다르게 히로시마가 먼저 변수를 만들며 리드할 것으로 예상되는 매치업이다. 히로시마 승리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소프트뱅크 대 라쿠텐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소프트뱅크는 타선의 찬스를 살려내지 못하고 경기 후반 한 차례의 위기를 막아내지 못한 것이 아쉬운 결과로 이어졌다. 그래도 료스케가 선발 맞대결에서 밀리지 않는 흐름을 만들며 타선의 활약을 유도할 수 있을 것이다. 불펜 투수들의 제구력 난조가 이어질 수 있으나 료스케가 높낮이를 활용한 타이밍 뺏기로 라쿠텐의 상위 타선을 상대로 출루를 쉽게 허용하지 않으며 초반 리드를 가져가며 분위기를 바꿀 수 있을 것이다. 이어서 라쿠텐은 결정적인 상황에서 주축 선수들의 집중력이 돋보였다. 하지만 소프트뱅크의 필승조를 상대로는 비교적 고전해왔고 료스케와 같이 몸쪽 승부의 강세를 가져가는 유형에게 고전했던 것을 감안하면 리드를 장담하기 어렵다. 불펜의 활약이 이어지고 있으나 접전 상황이 이어진다면 상대와 대비해 장타를 기록할 수 있는 변수가 부족하기 때문에 후반 열세가 이어질 수 있다. 소프트뱅크가 마운드 운영에서 주도권을 뺏기지 않으며 리드할 수 있을 것이다. 타선의 활약이 나오지 못했으나 정타 비율이 높았기 때문에 타격감이 떨어진 모습은 아니었다. 지난 경기와 대비해 결과를 만들어내며 리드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소프트뱅크 승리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받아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해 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 속 가족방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누르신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 주시면 가족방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분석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한신 대 요코하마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한신은 활약을 이어가고 있으나 타선의 하락세로 인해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다. 이번 경기에서도 마사시가 본래의 강점인 낮은 변화구를 통해 변화구에 대한 약세가 이어지고 있는 요코하마 타선을 상대로 카운트 주도권을 잡으며 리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일찍이 불펜 싸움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데 롱릴리프와 함께 필승조의 여유가 있는 한신 입장에선 마운드 운영 리드를 쉽게 뺏기지 않을 것이다. 이어서 요코하마는 마운드 강세를 갖추고 있는 한신에게도 쉽게 밀리지 않았다. 필승조의 활약이 이어지고 있으며 야수들의 집중력 또한 이어지고 있다. 하지만 유이토 이후 롱릴리프를 활용하며 주도권을 가져가기엔 상대적으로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다. 초반부터 타선의 활약이 나오지 못한다면 지난 경기와 대비해 끌려다니는 흐름이 되며 리드를 기대하기 어렵다. 한신이 아쉬운 결과를 받아들였을 뿐 마운드 주도권을 뺏기는 모습은 아니었다. 그리고 이번 경기에선 한신이 초반부터 앞서갈 수 있는 상황이고 접전이 이어졌을 때 한신 타선이 먼저 변수를 만들며 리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한신 승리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오릭스 대 니혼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릭스 선발 루이스 카스티요는 최근 3경기 성적을 보면 모두 홈에서 7이닝을 던지면서 주니치 상대로는 비자책 1실점을 기록했고 야쿠르트 상대로는 3자책 4실점을 기록하며 패했다. 세이부 상대로 1실점 승리로 1승 1패를 기록했는데 주니치나 세이부 모두 공격력 최하위권 팀이고 야쿠르트는 강한 팀답게 실점을 내준 모습이었다. 오늘 만날 니혼햄 상대로는 올해 3번을 던졌는데 홈에서 2경기 6이닝 3실점 QS피칭과 6이닝 2실점으로 나쁘지 않은 모습이었고 원정에서는 6이닝 4자책으로 안 좋았으나 패전은 면하기도 했다. 이어서 오릭스 선발 후쿠시마 렌은 큰 키에서 내리꽂는 정통파 오버핸드로 올해 7번 선발로 나왔으나 1승 무패로 아직 패배가 없는 상황이다. 그 중에서 오릭스 상대로는 홈에서 만난 적이 있는데 오늘 상대인 카스티요와 매치업으로 5이닝 무실점으로 호투하며 카스티요 상대로 판정승을 거뒀지만 불펜진이 4점을 헌납하며 승리를 날려버리기도 했다. 현재 오릭스는 5월에 비해 6월에 타격이 살아나면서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볼 만할 것이다. 오릭스의 모리가 최근 6경기 10안타를 기록하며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 7월 시작에서 스기모토와 세데뇨, 니시카와와 무네가 시작이 좋은 점 등을 고려해봐야 할 것이고 니혼햄과 홈 성적은 팽팽한 오릭스가 우세해 보이는 매치업이라는 생각이 든다. 오릭스 승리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받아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해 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 속 가족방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누르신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 주시면 가족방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분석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세이부 대 치바롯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세이부는 타선의 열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믿을 수 있는 것은 마운드뿐이다. 치히로가 한 경기를 모두 책임질 수 있는 스태미너를 갖추고 있으며 최근 몸쪽 승부에 대한 강세까지 이어지며 긴 이닝을 안정적으로 소화해주고 있기 때문에 타선의 활약이 나오지 못하더라도 리드를 쉽게 뺏기지 않을 것이다. 이어서 치바롯데는 아츠키가 제구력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있어도 강한 구위를 바탕으로 실점을 최소화하고 있다. 또한 빠른 템포를 갖추고 있어 야수들과의 호흡도 안정적으로 맞추고 있다. 여기에 필승조 라인 또한 여유롭게 나설 수 있기 때문에 후반 변수까지 내주지 않으며 마운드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양팀 선발 모두 마운드의 활약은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다. 하지만 타선의 응집력에서 치바롯데가 앞서고 있다. 불펜 싸움에서도 밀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리드를 뺏기지 않으며 연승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본다. 치바롯데 승리를 추천합니다. 여섯 번째로 야쿠르트 대 요미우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야쿠르트는 타선의 열세가 이어지니 선발 투수의 활약과 대비해 후반으로 갈수록 불펜 운영을 안정적으로 가져가기 어렵다. 더욱이 게이지가 최근 들어 빠른 볼 제구가 흔들리며 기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난 맞대결과 대비해 요미우리의 주축 타선을 상대로 주도권을 쉽게 잡지 못하며 변수를 허용할 가능성이 크다. 리드를 뺏긴 채 불펜 운영으로 이어진다면 리드를 기대하기 어렵다. 이어서 요미우리는 최근 들어 안정적인 제구와 함께 사이드를 활용한 빠른 볼 승부를 통해 범타를 유도하고 있다. 지난 맞대결에선 카운트 주도권을 가져가지 못하며 고전했으나 불펜의 안정적인 활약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포스터가 빠른 볼을 활용하며 빠른 템포의 투구를 가져갈 수 있다면 타선의 활약이 이어지며 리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요미우리가 선발 맞대결에서의 리드와 함께 이번 경기에서도 타선의 활약을 이어갈 수 있을 것이다. 요미우리의 마운드가 안정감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주도권을 쉽게 잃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 매치업이다. 요미우리 승리를 추천합니다.